슈퍼주니어 신동이 두 달 만에 이십삼 킬로그램 감량한 다이어트 비법. 슈퍼주니어 신동이 두 달 만에 이십삼 킬로그램을 감량할 수 있었던 다이어트 비법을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켰다. 지난 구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냉장고를 부탁해에서는 게스트로 슈퍼주니어 멤버 신동이 출연했다. 이날 신동은 컴백을 앞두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고 밝히며 현재 두 달 만에 이십삼 킬로그램을 감량했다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신동은 자신의 다이어트 비법이 자율배식 다이어트라고 소개해 눈길을 끌었다. 자율배식 다이어트는 살이 찌지 않는 음식을 마음껏 먹으며 배고픔을 참지 않는 것이 포인트다. 이어진 냉장고 공개에 신동은 자신이 제한을 두지 않고 먹는다는 다섯 가지 다이어트 재료를 공개했다. 첫 번째 재료는 두유. 신동은 두유를 식사 대용으로 먹으며 보통 다섯 개까지 먹는다. 두 번째 재료는 통조림 참치였으며 칼라만시 젤리 역시 제한을 두지 않고 마음껏 먹는다고 밝혔다. 또한 팬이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기 위해 선물했다는 바질 캔디와 제로 콜라까지 총 다섯 가지 재료를 자율배식해서 먹는 것이 신동의 다이어트 비법이다.